이슈 포틴 드라이버 슬라이스를 잡아라. 김지훈 출연자의 슬라이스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시타.
아, 네. 자, 드라이버의 기본은 지금 그립이나 어드레스 셋업을 먼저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첫 번째 많이 포인트를 잡아주셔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요, 티 높이에요. 티 높이가 낮으면 낮을수록 슬라이스가 많이 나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티가 높으면 높을수록 약간 훅이 좀 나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조금 표현을 적당히 하신다 그러면 드로우 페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티가 높으면 높을수록 약간씩 드로우가 나오시고요. 티가 낮으면 낮을수록 약간의 페이드성으로 공이 나오시는데요.
네.
지금 드라이버를 치실 때 티를 너무 낮게 놓으셔가지고 아이언 치듯이 자꾸 찍어 치시려고 그러세요. 찍히시면 공이 어디로 가세요?
슬라이스?
예, 그렇죠. 찍히시면 공이 우측으로 가시는 경우가 많이 생기시니까요.
네.
첫 번째로는 좀 바꾸셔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제가 티 높이를 한번 눌러봐 드리면, 티 높이를 놓으셨을 때 드라이버 이렇게 놓으셨을 때 지금 보시면은 드라이버가 이렇게 좀 걸칠 수 있게끔 헤드 윗부분이죠.
네. 네.
헤드 윗부분에 드라이버가 이렇게 걸칠 수 있게끔 이 정도의 티 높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문제가 되시는 게 어떤 거냐면, 셋업을 쓰시고 takeaway를 보내주시면서 시선이 어디를 가시냐면요, takeaway를 보내주시면서 자꾸 헤드를 보시면서 드세요. 헤드를 보시면서 드시니까 어떻게 되세요? 몸이
더 오버스윙이 되나요?
오버스윙도 되지만 몸이 앞쪽으로 좀 쓰러지시죠. 이렇게.
네.
지금 스윙이 자꾸 헤드를 보시면서 자꾸 앞으로 가시니까 머리가 자꾸 앞쪽으로 쏟아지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때리실 때, 다운스윙이 내려오실 때 보시면 자꾸 체중이 앞쪽으로 쏠리시면서 공이 더 찍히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 페이드성 슬라이스가 나오실 수 있는 조건들을 거의 가지고 계시는 편이세요.
네. 음.
그래서 어드레스를 한번 놓으시면요. 자, 백스윙을 쭉 takeaway를 보내주시고, 자, 몸이 여기서 그대로 돌아주시는 거, 이렇게 제가 손으로 이렇게 밀어드린다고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밀어드린다는 생각으로 자꾸 스윙이 돌아가셔야 되는데, 여기서 헤드를 보시면서 가시니까 어떠세요? 이렇게 쓰러지시죠?
네.
이게 아니라 자, 쭉 밀어주시면서 이렇게 돌게끔 자꾸 가셔야 돼요.
그렇죠. 자, 지금껏 치실 때 제가 항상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것 중에 제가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지금 현재까지도 공을 치실 때 보시면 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앞으로.
자꾸 서 있으세요. 처음에 어드레스를 숙여서 쓰셨는데 공을 치실 때는 일어나셨다는 건 공이랑 지금 몸이 멀어졌다는 거잖아요. 멀어졌다는 건 벌써 슬라이스가 났다는 얘기예요. 지금 가실 때 보시면 이게 몸쪽으로 이렇게 벌써 오시면 안 되세요. 클럽이 여기서 던지고 나가셔야죠. 그래서 백스윙을 한 번만 들어봐 주시면요. 들으셨죠?
네.
자, 다운스윙 가세요. 다운스윙 가세요. 가세요. 이렇게 잡으셨죠?
네.
잡으셨을 때 무게가 어디 있으셔야 돼요? 무게 제가 이렇게 눌러드리죠?
아, 예.
이렇게 눌러드리는 앞에 있으셔야 돼요, 무게가.
네.
점점 이렇게 제가 눌러드리는 것처럼 앞에 있고, 그 다음에 탁 나가주세요.
네.
그렇죠. 이렇게 나가셔야지만 공간이 여기가 어떠세요? 훨씬 길어지잖아요.
네.
자, 공을 들으셨다가, 자, 다운스윙 천천히 와보세요. 자, 맞으셨을 때 여기에서 팔에 힘 빼주시고요. 자, 나가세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 지금처럼.
네.
자, 반복적으로 움직여 볼게요. 스윙 하시는 거. 자, 다시요. 자, 네. 여기서 공을 한번 놓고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한번 놔보세요. 이거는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다 마찬가지인데요. 팔을 이렇게 보시면 팔을 편안하게 놓으세요. 이렇게.
네.
자, 어깨 힘 빼시고 그냥 그대로 놓으세요. 셋업 쓰시고요. 네. 이렇게 쓰시면, 자, 자, 이렇게 팔이 구부러져 있을 때 오른쪽 팔이 지금 편안하게 놓으신 상태에서, 자, 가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가시면 정확한 테이크백이 되시는 거고요. 자, 왼쪽이 있으신 상태에서 오른쪽에 쭉 가세요. 그렇죠. 어깨가 돌아가시면서 가셔야지만 정확하게 지금 왼쪽까지 지금 오신 거잖아요.
네.
요게 사실은 스윙이 정확하게 원을 형성하는 거거든요. 근데 스윙을 하실 때, 가실 때 보시면은 테이크어웨이를 보내주실 때 여기까지 그냥 보내주시고 임팩이 되셔가지고, 자, 여기까지 나가주세요. 지금 어떻게 되세요? 왼쪽이 살짝 구부러져 있죠. 이렇게 받쳐주면서.
네.
근데 그 전에 치실 때는 그냥 빠지신 거예요. 이거는 셋업을 잡으셔가지고요. 어드레스를 놓으셨잖아요. 그러면 팔이 가셨을 때 어떻게 돼 있으세요, 지금? 임팩이.
예. 붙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셔서 여기까지만 공을 치시는 거를 한번 몇 개만 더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게 가셔야 돼요. 지금처럼. 그렇죠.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다시. 그렇죠. Good shot.
Good shot! 지금 좋으세요, 지금.